신편입생 여러분, 이제 로그인을 통해 등교하여 강의실에 들어왔습니다. 강의실을 먼저 둘러볼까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강의를 듣는 강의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이 졸업할 때까지 계속 보게 될 강의실이므로 하나하나 잘 살펴보시고 친해지도록 노력해야겠죠? 먼저 첫 화면에 마이페이지가 나오네요. 학사 일정이 보이고요. 학교 공지사항, 전공 공지사항이 보입니다. 학사 일정은 월별로 중요한 학교 일정 및 행사 등을 요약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고요. 학교 공지사항은 우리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자주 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각종 안내, 학사 일정 변경, 시험 안내 등은 학교 공지사항을 통해서 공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수시로 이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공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전공 공지사항은 학생이 소속된 전공에서 공지하는 공간입니다. 학사 일정, 학교 공지사항, 전공 공지사항 세 가지 모두 중요해 보이죠? 그리고 그 아래를 보시면 취득학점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졸업까지 필요한 학점, 그리고 현재까지 취득한 학점에 대해서 세분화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수강 과목이 보이네요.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하여 한 학기 동안 공부하고 있는 과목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과목별로 현재 출석률, 리포트, 시험, 퀴즈 현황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이페이지 상단을 보시면 개인정보 수정이 보입니다. 클릭해 볼게요. 학생에 대한 기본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학생은 주소, 전화번호 등이 변경되면 꼭 여기서 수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우편이나 문자 발송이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쪽지 메뉴는 말 그대로 쪽지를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쪽지를 보내고 싶은 사람을 검색해서 보내면 되고 메일, 채팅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대일 상담은 교수님과 일대일 상담 기능을 제공하는 공간인데요. 학생이 상담을 원하는 교수님을 선택하여 일대일 상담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 중 궁금한 점이나 교수님과 상담이 필요한 학생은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나의 수강 과목, 지난 강의 보기, 나의 시험 시간표까지 마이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교과목별 강의실에 들어가 볼까요? 먼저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수강 과목 중에 저는 집단 상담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강의 과목명 및 교수님 성명이 나오고 그 아래로 강의실에 여러 카테고리가 나옵니다. 과목 공지사항부터 강의 계획, 강의 보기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수업은 교과목별로 여기에서 이루어집니다. 학생들은 이 공간의 사용법을 잘 알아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중요한 카테고리에 대해서는 나중에 세부적으로 나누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학생 지원 시스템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는 학생들에게 필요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휴학, 복학, 자퇴 등의 학적 변동, 소속학과를 바꾸는 전과, 부전공, 복수전공의 신청은 물론 증명서 발급까지 가능한 곳입니다. 학생들이 졸업 때까지 많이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꼭 하나하나 클릭하여 절차 및 방법에 대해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학습 가이드를 보게 되면 우리 학생들의 시험, 자격증, 대학 요람 등의 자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학생은 해당 사항을 클릭하여 다운로드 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의 전공입니다. 학생 개인별 소속 전공에 대한 공지사항, 토론, 자유게시판, 질문 답변 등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메뉴가 보입니다. 커뮤니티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커뮤니티에는 학교 공지사항, 자유게시판, 학교 질문 답변 등 학교에 대한 소식, 그리고 학교에 대한 궁금증을 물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취업정보실부터 자격증 안내까지 유용한 정보들이 많이 보이네요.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